네, 안녕하세요. 문서우입니다. 오늘 살펴볼 모델은 투싼 페이스리프트입니다. 어, 이 차는 이천십팔 년 부산모터쇼에서 국내 최초로 공개가 됐었고요. 칠 일, 어, 지난 칠 일 국내에 정식적으로 출시가 됐죠. 그럼 어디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보시죠. 네, 먼저 그 익스테리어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. 어, 지금 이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것이 현대모터스튜디오 서울인데, 서울 오 층에 이렇게 투싼 전시를 하고 있거든요. 근데 투싼 전시를 하고 있는데 풀옵션 모델은 없어요, 안타깝게도. 그래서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풀옵션까지는 아니고 약간 좀 모자란 단계인데, 지금 보시면 램프류, 램프류 보시면 어, 주간주행 등을 제외하고는 그렇게 막 달라진 건 없어요. 원래 풀옵션 모델을 보면 여기 엘이디가 촘촘히 박혀 있어서 약간 좀 더 미래지향적인 그런 면모를 보여주고 있는데, 약간 단계가 낮아지면 이런 모습을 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그리고 이 그릴, 그릴이 좀 많이 바뀌었죠. Cascading 그릴이 적용이 되면서 크롬으로, 그리고 가로바가 이렇게 탁탁탁탁 가 있으면서 약간 좀 더 널찍한, 웅장한, 당당한 그런 모양새를 띠고 있습니다. 뒷면으로 한번 가보시죠. 옆면은 뭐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페이스리프트의 경우에는 그런 철판으로 된 그런 부분을 건드릴 수가 없어요. 이렇게 플라스틱, 어, 강화 플라스틱으로 된 프론트 범퍼나 혹은 리어 범퍼 요쪽만 좀 손을 댈 수 있을 뿐이지, 이렇게 철판으로 된 부분은 풀 체인지 아니면 변경이 힘듭니다. 아무튼 이 테일 램프, 예, 테일 램프도 소폭 변화가 있긴 있는데, 이것도 좀 풀, 어, 풀, 어, 풀옵션 모델로 가야지 좀 변화가, 어, 눈치가, 어, 변화의 그런 감지가 생기지, 이거는 약간 좀, 음, 모르겠습니다. 그렇게 큰 변화는 아닌 것 같고요. 네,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. 네, 실내의 가장 큰 변화는 아무래도 이 센터 fascia, 어, 디스플레이인 것 같은데요. 기존에는 매립형으로 되어 있었는데, 네, 신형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이렇게 floating 타입으로 변경이 됐어요. 약간 좀 디자인 트렌드를 따르면서 조금 더 시인성이 더 좋게 하는 그런, 음, 변화인 것 같습니다. 그 외에 이렇게 송풍구가 소폭 달라졌고요. 네, 이 운전석 쪽 송풍구도 약간 좀 멋스럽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 외 부분은 뭐 시트의 생김새가, 생김새나 뭐, 뭐 그렇게 다를 건 없습니다. 네, 스티어링 휠의 그런 모양새도 기존과 동일합니다. 엔진 라인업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영 디젤과 일 점 육 디젤, 그리고 일 점 육 가솔린 터보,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어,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네, 일 점 육 디젤입니다. 일 점 육 디젤. 기존에는 일 점 칠이었는데 일 점 육으로 스마트 스트림 뭐 그런 이름이 붙으면서 약간 소폭 downsizing이 됐어요. 뭐 세금적인 측면에서는 약간 좀 이득을 볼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. 네, 디젤 엔진은 모두 에스씨알 요소수 방식으로 적용이, 어, 변화가 생겼고요. 변속기 같은 측면에서는 이 점 영 디젤에만 팔 단 자동이 맞물리고, 그리고 뭐 이런 일 점 육 혹은 일 점 육, 일 점 육 디젤 혹은 일 점 육 가솔린 터보에는 마찬가지로, 마찬가지로 칠 단 디씨티가 기존과 동일하게 맞물립니다. 네, 이외 모든 모델에서, 네, 모든 모델에서 사륜구동 시스템을 선택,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. 어, 일 점 육 가솔린 터보의 경우에는 네, 그 아이에스지라 그러죠. 어, 정차 시에 엔진을 꺼주는 그런 기능이 네, 추가로 적용이 됩니다. 어, 이럴 경우에는 연비 측면에서 조금 더 이득을 볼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돼요. 네, 가격은 이천사백오십일만 원부터 이천구백육십오만 원까지 이렇게 책정이 되어 있고요. 주요 옵션 사양으로는 네, 현대 스마트 센스, 능동형 자율주행 기능이죠. 운전자 보조 시스템, 그것을 예로 들 수 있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투싼 페이스리프트를 한번 후다닥 살펴보셨는데요. 뭐, 뭐 이런 상품성, 디자인이라든지 뭐 내부를 구성하는 이런 어, 기타 여러 가지 품목들을 살펴봤을 때 확실히 상품성 향상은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. 뭐 가격도 이 정도면은 이천만 원대에서 살 수 있으니까 좀 합리적인 것 같고요. 뭐 준중형 에스유브이를 사실 고객분들이라면 음, 이 투싼 한번 고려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문서우였고요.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